이번 문제는요, 2015년 3월 27번 문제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쇼팽 Music Academy's Piano Camp에 대한 내용인데요. 자, 여러분 사실 여기 있는 거를 꼼꼼하게 읽을 필요는 없어요. 그죠? 얘가 뭐 주제, 어쨌든 토픽이긴 하지만 그 내용은 여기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일치하는지 일치하지 않는지에만 조금 더 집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가 보기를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보기에 뭐라고 적혀 있느냐? 먼저 우리 두 가지만 보도록 할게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 동안 운영한다. 일단 여러분 여기서 딱 떠오르는 단어들이 뭡니까? 이 내용을 영어로 바꾸면 Monday 그리고 Friday가 생각이 나셔야겠죠? Monday와 Friday가 있는 쪽을 찾아가시면 돼요. 근데 그때 오후만 운영하는지를 살펴볼게요. 자, 2번을 보니까 15세 이상이래요. 그럼 우리 당연히 15에 집중을 하겠죠. 근데 여기 있는 그 숫자가 나왔을 때 청소년이 누구나 15세 이상의 청소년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만 더 볼까요? 자, 피아노 연주를 12시간 동안 배운대요. 그럼 여러분 일단 playing the piano와 관련된 내용이 나올 거고 그리고 12시간이니까 우리는 12 혹은 숫자 12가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맞습니까? 자, 그럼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로 가볼게요. 자, 여기 보니까 나와 있어요. 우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자, 둘 캠프가 운영을 합니다. 근데 9시부터 몇 시까지요? 정오까지요. 그럼 오후는 운영해요, 안 해요? 안 하네요. 그래서 여기 1번은 틀리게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15세 이상의 아이들이 이제 참여할 수 있다고 했는데 나이가 나와요. 아무리 봐도 15살은 없어요. 그러면 7세부터 10세 그리고 11세부터 14세 이 두 클래스밖에 없는 거죠. 두 캠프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15세는 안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딱 보니까 피아노 레슨이 나와요. 근데 얘들아, 여기 보니까 피아노 연주가 나오는데 몇 시간이래요? 10시간이래요. 12시간 아니었네요. 10시간. 이건 15세가 틀렸고 여기는 오후가 틀렸고. 자, 그럼 여러분 식사, 이 간식비 별도로 지불해야 된대요. 자, 간식비 하니까 너희가 간식하면 생각나는 단어가 스낵이겠죠. 스낵 찾아볼까? 건강에 좋은 스낵 그거는 포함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여러분 요거 별도로 지불하는 거 틀렸습니다. 정답 5번 돼야겠죠. 그럼 여러분 등록 시 수강료를 완불하면 5달러의 할인 혜택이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 말이 뭐냐면 얘들아, 뭔가 만약에 쌤이 지금 수영을 배우고 있거든. 그러니까 수영을 할 때 한 달이 아니라 3달을 끊어주면, 한 번에 끊어주면 그때 몇 퍼센트 할인을 해주겠다. 요런 학원들 많잖아요. 요런 캠프들도 많고. 자, 그런 내용이 들어간 걸 찾으면 돼. 그리고 여기 보니까 얘들아, 일단 5달러 할인 나왔잖니. 그치? 5달러 할인 받을 수 있어? 그럼 언제 받을 수 있는 거야? 등록 시 수강료를 완불하면 맞나요? 이게 등록이에요. 등록할 때에 맞춰서 full하게 지불하는 요금이 된다면 됐어? 그럼 그 말이 뭐예요? 등록 시 수강료 완불. 그랬을 때 5% 디스카운트 가능. 정답 5번입니다.